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자두 농장에 제초제를 뿌리려고 나왔습니다. 오월 초인데도 불구하고 풀이 삼, 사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가지고 제초제를 뿌리지 않으면은 도저히 관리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제초제 두 병을 사왔습니다. 이 제초 관리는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데요. 이 넓은 지역을 다 제초제를 뿌릴 수도 없고 직접 풀을 뽑는다는 것도 어렵습니다. 이 농사는 풀과의 전쟁이란 말이 있습니다. 이 풀만 관리를 잘 하면은 농사는 상당히 수월하다고 생각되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제초제를 아직 뿌리지 않은 곳과 제초제를 뿌린 곳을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초제를 사용하는 것이 어, 잡초 관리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적절하게 이 제초제를 사용도 하고 또 직접 제초 작업도 하고 해서 잡초를 관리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초제를 뿌리지 않은 곳과 기 뿌린 곳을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오월 초인데도 불구하고 풀이 이렇게 자랐습니다. 칠월 달에 가면은 사람 키보다 더 풀이 자랍니다. 그래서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제초제를 뿌려주지 않으면은 과수원을 관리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얼마 전에 제초제를 뿌린 곳입니다. 이 제초제를 뿌려서 며칠 있으면 이렇게 풀이 완전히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제초제를 사용하는 것이 잡초 관리에 상당히 유용합니다.
예, 오늘 뿌리는 제초제입니다. 이름이 바스타입니다. 제초제는 뿌리를 죽이는 제초제가 있고 또 풀만 죽이는 제초제가 있습니다. 이것은 잎사귀만 죽이는 제초제가 되겠습니다. 제초제를 뿌리실 때는 그 제초제가 날아가서 농작물에 닿으면 농작물이 피해를 입기 때문에 꼭 이렇게 농약이 외부로 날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뚜껑을 씌워서 농약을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과수원에 그 나무 주변에는 제초제를 살포하고 나무 밑에 수관부는 직접 어, 제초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나무 밑에 이런 나무 주변은 제초제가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